삼동교회가 그 백 퍼센트 온라인 예배로 진행을 합니다. 참 우리 가족들 중에, 우리 성도의 가족들 중에 이 확진자가 나와서 자, 우리 참 이 서로 그 건강을 돌보는 마음으로 또 이 서로 이렇게 조심하는 마음으로 배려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게 되었는데, 어느 곳에 있던지 수단과 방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기뻐 받으시고 믿음대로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자, 이 세계 최초로 항공모함을 만든 나라가 어디인지 아세요? 세계 최초로 항공모함을 만든 나라, 저도 미국인가 소련인가 영국인가 이 세 개 중에서 생각을 했는데 놀랍게도 일본에서 세계 최초로 항공모함을 만듭니다. 이 천구백이십이 년에 호쇼라는 항공모함을 만들었어요. 아, 정말 대단하죠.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일본과 천구백 년대 일본은 완전히 다른 나라입니다. 물론 지금도 뭐 이 반도체 공정 중에 일본 물건이 빠지면은 진행이 안 된다 그러죠. 그 소재의 재료라던가 그 기, 공, 공작 기계 이런 거는 일본이 세계 일 인 분야가 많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도에 호쇼라는 항공모함을 만들어요. 자, 이때 우리나라는 자전거도 못, 날, 못 만들던 시절이죠. 지금부터 딱 백 년 전인데. 자, 이 항공모함을 가지고 이제 대동아 전쟁뿐만 아니라 기름이 부족하니까 진주만을 공격할 정도로 엄청난 군사 강국이었습니다. 자, 이런 군사 강국 일본에 어느 날 이런 삐라가 떨어져요. 자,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좀 크게 보겠습니다. 자, 이 옆에 공습 예고, 이거는 육이오 때 북한 대도시에 떨어진 건데 번역하면은 똑같습니다. 자, 지금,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한시 바삐 군사시설 근처에서 몸을 피하십시오. 한시가 급합니다. 자, 빨리 지금 살고 있는 곳에서 벗어나라고, 하루속히 벗어나라고 이 미국에서 삐라를 뿌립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이 삐라를 보았지만 무시합니다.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인데 항공모함을 이끌고 미국하고 대결할 수 있는 나라, 아무도 우리나라 본토를 침략하지 못하는 군사강국 대일본 제국에 살고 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헛소리인가? 대부분의 히로시마 시민들이 이 삐라를 무시합니다. 자, 그런데 이 중에서도 극소수의 인원은 이 삐라를 보고 도망칩니다. 도시를 벗어나요. 그리고 며칠 후에 원자폭탄 두 발, 그 리틀보이랑 팻맨이라 그러죠. 이 원자폭탄 두 발이 일본에 떨어지고 이 전쟁이 무조건 항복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자, 이 삐라의 내용을 믿고 도망친 소수의 사람들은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 삐라의 내용을 무시했던 대부분의 히로시마 시민들은 히로시마에서만 십팔 명이 죽었어요. 십팔만 명. 예, 엄청난 인원입니다. 오늘날 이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압니다. 그 정도로 복음이 넓게 많은 지역에 선포되었어요. 히로시마에 있던 이 소수의 사람들이 믿고 움직였을 때 생명을 얻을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날도 비록 소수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은 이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을 통해서 또 얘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음을 통하여 이 기쁨이 넘치는 정말 생명력 있는 귀한 삶들이 되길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도 이 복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예수께서 열두 명의 제자를 파송하신 이후에 칠십 문도를, 칠십 명의 제자들을 또 파송하세요. 자, 그에 대한 그림이 지금 여기 비춰지고 있는데 칠십 명의 제자들이 쭉 전도 여행을 다니고 와서 예수님 앞에 나와서 대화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우리 십칠 절의 내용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자, 지금 칠십 명이 전부 다 기뻐하며 돌아왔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기쁜 이유는 뭐죠? 야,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포하니까, 복음을 전하니까 귀신들이 떠나가는 걸 봤다는 거예요. 뭔가 악령들이 우리를 괴롭혔던 문제들이 사라지는 것을 지금 보고 돌아왔습니다. 우리 삶이 맞았네요. 우리의 믿음이 맞았습니다. 주님, 이런 능력이 있었습니다를 지금 기쁜 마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능력으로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면 얼마나 기쁠까요? 신비한 능력을 체험할 수 있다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낀다면 그 기쁨 말로 형용할 수 없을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 항복하더이다로 번역된 휘포, 예, 휘포타세타, 히포파세타이라는 단어는, 예, 이 헬라어는 자, 복종하고 있습니다. 굴복되고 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니까 이 귀신들도 악령들도 우리에게 굴복하고 우리에게 복종합니다. 우리가 이걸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런 뉘앙스예요. 자, 이 부분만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귀신들과 악령들, 우리를 괴롭히는 문제들이 우리 앞에 굴복하고 엎드린다. 지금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갖고 있으니까, 믿고 있으니까 이런 일들을 보았다는 겁니다. 이 부분만 생각해 본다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세상이 주의 이름에 굴복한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죽음까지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굴복하는 것을 체험하면서 살아야지 우리가 반대로 세상에 굴복하면 안 돼요. 유혹에 무너지면 안 됩니다. 술 앞에 두 손 다 들면 안 돼요. 내가 이런 유혹이 있더라도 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갈 때에 우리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십니다. 우리는 어디로부터 힘을 받냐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받는 사람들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유혹과 시험 앞에서 우리가 믿음의 손을 내어놓는다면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삶 가운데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있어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능력이 나타나고 유혹도 이길 수 있고 시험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지금 이런 체험을 하고 주님 앞에 돌아왔어요. 주님께서 가서 전하라고 하시니까 그대로 순종해서 가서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세상의 권세들이 굴복하는 것을 지금 체험하고 돌아왔습니다. 십팔 절의 내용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아멘. 자, 여기서 말하는 것을 보니까 사탄이 하늘로부터 뚝 떨어졌대요. 즉 지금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계속해서 관심을 두고 바라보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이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이 떠나보낸, 떠나게 되는 것. 자, 이 축귀라 그러죠.
자, 이 성경에 나오는 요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계시록 십이 장을 보면 미가엘과 용의 그런 전쟁에서 용이 떠나 보내지는 것, 이 귀신이 떠나 보내지는 것, 요한복음 십이 장에 또 나오죠. 자, 이렇게 귀신이 떠나가는 부분을 사탄의 패배로, 패배의 관점에서 기록하고 있어요. 즉, 주님께서 제자들을 바라볼 때 제자들이 말씀에 순종하면서 복음을 전할 때마다 사탄의 세력이 패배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죽음으로 인도하는, 우리를 괴롭게 하는 사탄의 능력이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사탄의 세력은 패배하고 그곳은 하나님께서 전하시는 복음의 능력으로 생명력 있는 삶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이에요. 자, 우리가 이 자전거를 탈 때, 물론 이 성인이 되어서도 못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자전거를 탈 때, 처음 탈 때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한국에서는 대부분 그 어렸을 때 자전거를 배우면 보조바퀴를 달아줍니다. 두 발 자전거를 네 발 자전거로 만들어가지고 타다 보면은 아이가 답답해서 바퀴를 하나씩 떼죠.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전거를 배우는 사람도 있지만 또 다른 분들은 어떻게 배우냐면 보통 아버지들이 이 일을 합니다. 자전거를 타고 갈 때 뒤에서 잡아줘요. 계속 같이 달립니다. 아이가 타고 가면 뒤에서 잡아줘요. 계속 뛰어요. 아빠 괜찮, 뒤에 있어? 어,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더 빨리 가봐, 더 빨리 가봐. 계속 달립니다. 계속 밟어, 밟어. 멈추지 말고 밟어 합니다. 자, 이 자전거를 탄 아이는 뒤에서 아버지가 잡아주고 계신 줄 알아요. 그런데 목소리는 점점 멀어집니다. 아빠 뒤에 있어. 괜찮아. 계속 페달질해. 이 아이는 처음에는 계속 아버지가 잡고 있는 줄 알았지만 다시 되돌아보니까, 시간을 돌이켜보니까 아버지가 계속 잡아주고 내가 달릴 수 있는 능력이 되었을 때, 그 수준이 되었을 때 아버지는 이 손을 놓고 계속해서 두 눈으로 아이를 바라보고 있는 이 아버지의 사랑을 이 자전거를 통해서 느끼기 시작합니다. 마치 처음 타는 자전거를 잡아주듯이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파송한 이후에 그냥 관심을 끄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바라보고 계셨다는 거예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고 우리가 영접하였을 때, 주님을 영접한 이후에 우리의 하나님과의 만남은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 가운데는 성령께서 내재하셔서 우리의 삶을 끝까지 바라보고 계십니다. 끝까지 함께하고 계신 것이에요. 마치 자전거 타는 아이를 잡아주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잡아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예수께 능력을 받고 주님의 품을 떠나서 전도 여행을 한 칠십 명의 제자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합니다. 성장을 체험합니다. 영적인 성장. 그리고 이 권세도 체험합니다. 하나님의 권세를 체험하고 왔어요. 자, 그리고 우리 십구 절의 내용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주님께서 주신 권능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어요. 어떤 능력이냐면 뱀과 전갈을 밟는다. 어떠한 위협, 위험이라도, 어떠한 어려움이라도, 두려움의 대상이더라도 우리가 여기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밟고 설 수 있는 능력을 받았다는 거예요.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수 있는 권능을 주었다고 합니다. 사탄을 말해요. 사탄의 세력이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하고 괴롭게 하고 어렵게 해서 무너뜨리려고 할지라도 우리는 이것을 제어할 수 있는 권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에요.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다고 합니다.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고 가면 이 능력을 같이 갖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면 우리의 어려움과 우리의 시험과 우리의 고난과 우리의 환난, 이것을 믿음으로 얼마든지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흔들릴 때가 있어요. 믿음이 흔들릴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흔들릴 때를 가만 생각해 보십시오. 넉넉할 때가 아니라 부족할 때입니다. 물질이든지 우리의 지식이든지 능력이든지 믿음이 부족하든지 뭔가가 부족하면 우리는 조급해지고 흔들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나를 지켜보시는 하나님, 나에게 능력 주신 하나님, 나를 방치하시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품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얼마든지 이 시험과 유혹, 고난, 환난, 어려움, 슬픔, 아픔까지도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지금 귀신들도 우리 앞에 굴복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았습니다, 주님. 이렇게 기뻐할 때에 예수께서는 끝까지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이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 능력보다도 이 능력보다도 더 크게 생각하시는 게 있습니다. 자, 우리 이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내가 주님께로부터 능력을 받아서 기적과도 같은 일, 귀신들을 쫓아내고 모든 능력이 우리 앞에 굴복하는 이것보다도 뭘 더 기뻐하라고 하십니까? 빨간 글씨만 한번 더 읽어봅시다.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아멘. 지금 제자들은 성령 충만한 상태예요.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갔더니 정말 독특한 영적인 체험을 합니다. 정말 세상에 보여지는 세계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상 속에서 움직이는 것들, 악한 영들이 물러가는 것을 보고 지금 기쁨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있다. 그게 그것보다 더 기뻐할 것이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 생명책에 기록된 걸 기뻐하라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이 능력을 행하는 것보다도 더 기쁜 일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또 다르게 생각해보면 어떤 내용이냐면, 아무리 귀신이 쫓아나고 어려움이 사라지고 주님의 능력이 나타날지라도 사람이 멸망받을 사람이 구원받는 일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실제로 주님께서 아무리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시고 아무리 질병을 고치고 아무리 귀신 악한 영을 쫓아낼지라도 믿지 않는 사람은 끝까지 믿지 않았습니다. 즉 능력이 나타나더라도, 내가 이 능력을 체험하더라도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고 이 믿음을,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더 안타깝다는 거예요. 반대로 능력이 아무리 능력이 많고 뛰어나다고 하더라도 너희가 구원받은 것에 비하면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제로도 그래요. 우리에게 주 메뉴는 무엇이냐면 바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이고 사이드 메뉴가 능력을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구원받았음을 가장 기뻐하고 이것을 최고의 축복으로 여기시기를 권면합니다. 신앙의 방향이, 우리의 믿음의 방향이 능력에 치중되어 있으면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영적인 능력에 너무 심취하면은 신비주의에 빠지기 쉬워요. 그리고 신사도 운동 등 세대주의적인 신앙론을 갖기가 쉽습니다. 이 사람이 물을 마셔야지 커피가 좋다고 커피만 마시면 문제가 생기는 것처럼 우리가 기본적으로 하나님 앞에 구원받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신앙생활하는 것, 기본적인 것을 해야지 이것을 배제한 채 예배 드리지 않고 집회에 찾아다닌다거나 하나님 앞에 기본적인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은사만 사모한다면 문제가 생기기 쉽다는 것입니다.
자, 이, 자, 이 화면 실제로 소림사에서 이 훈련받고 있는 수련생의 사진입니다. 자, 소림사 무술을 배우러 갔는데 보통 이 중국 영화들에서 이런 게 많이 나오죠. 소림사 무술을 배우러 갔는데 무술은 가르쳐주지 않고 매일마다 청소만 시키고 물만 떠오라고 합니다. 야, 내가 지금 무술 배우는데 하루 종일 청소만 하고 하루 종일 이 물만 지고 가나? 자, 어느 날 갑자기 악당이 나타납니다. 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단련된 몸에서 막 무술이 나옵니다. 파파파파. 슉슉슉슉. 자, 매일마다 물통을 들었던 팔에 근육이 붙고 청소하는 이 흐름이 기의 흐름입니다. 무술이 자연스럽게 쿵후가 나옵니다. 청소하는 그것대로 막 나와요. 자, 보통 이런 <laughs> 내용의 홍콩 영화들이 많았습니다. 매번 하는 청소가 무의미한 줄 알았는데 나중에 실전에서 보니까 이 청소가 기의 흐름, 무술의 동작이었고 매일마다 물지개를 지고 가는 것이 고되고 힘들었는데 훗날 실전에서 보니까 근육이 단련되어서 무술 동작에 익숙하게 나오는 이 힘이 되었다. 자, 이런 것처럼 우리가 매번 예배드리고 성경 보고 기도하고 이 기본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바로 능력이 나타나기 전에 쌓여지는 이 내공을 말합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부터 능력이 시작되는 거예요. 능력을 받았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 아닙니다. 축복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축복이 임하는 것이지, 보통 반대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 나를 축복해 주시면 예배드리겠습니다. 주님, 나에게 축복해 주시면, 나의 삶을 성공으로 인도하시면 그때부터 봉사하겠습니다. 내 사업이 잘 되면 그때부터 헌금하겠습니다. 내가 건강해지면 그때부터 무언가를 하겠습니다. 순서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강조하십니다. 순종한 이후에 제자들이 능력을 받았던 것처럼 다시 쭉 거꾸로 올라가면 주님의 복음을 듣고 순종하고 믿고 믿음 가운데 주님과 동행해서 훈련받은 이후에 때가 되어서 주님께서 가라고 하실 때 가는 것까지도 순종했을 때 제자들은 능력을 체험하고 돌아와서 기쁨으로 주님께 돌아옵니다. 우리의 삶도 순서가 있어요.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 이후에 신앙생활을 하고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보고 기도하고 이 삶이 반복되는 게 때로는 무의미하게 느껴질지라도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이 기본적인 신앙생활을 반복할 때 실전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반드시 나타납니다.
그 실전에서라면 하나님의 때에 집회의 현장에서 은사로 나타날 수도 있고 삶의 현장에서 믿음의 승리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목사님들이 강조합니다. 예배를 충실히 주일 성수를 하십시오. 말씀을 읽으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이런 기본적인 신앙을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이 일의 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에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의 영이 단련되어지고 때가 되면 주님께서 이런 시험 저런 시험도 허락하십니다. 이런 시험 저런 시험을 받으면서 우리는 견뎌냅니다. 마치 바이러스가 침투하였을 때 처음에 대항하지 못하고 속수무책 당할 수밖에 없지만 약한 바이러스로부터 이 백신, 백신의 원리가 이렇죠. 약한 바이러스를 우리가 이겨내고 조금 더 강한 바이러스 이겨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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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체가 생겨서 다음에는 이 바이러스가 침투했을 때 우리가 연단되어서 항체로 이 바이러스를 밀어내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기본적인 신앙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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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험도 이기고 유혹도 이기고 점점 점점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더 큰 환난과 시험이 올지라도 믿음으로 승리하고 믿음의 승리 이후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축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 붙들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